시안이 가서 누나 구해줘. 시안이가 누나 빨리 가서 도와줘. 시안이가 누나. 빨리.
출근해야 돼.
뭐야, 시안이 가자. 아이고. 사랑하는 은유의 꺼졌대 하나. 후후. 사람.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니까.
무슨 시럽인데? 시나몬?
이거 약간 메이플 같은 거.
아, 시나몬. 다 먹어지면.
아우.
야, 이거 빨리 먹어.
아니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뭐 장소를 옮겨서까지 걸어. 이 시골에서는 다 똑같이 보여.
저수지예요?
언니도 모를 것 같은데?
아, 그거 저수지.
모르겠네. 우리가 10년이 더 지났잖아.
아닌데요?
저희 3명만 같이 여행.
앉아.
어디 갔어?
보내줘야 되는데. 너 이거
뭐가? 저수지? 응. 저기도 엄청 많아.
와.
뭐야? 저기도 절이네?
우리가 방금 갔다 온 절 아니야?
저기가?
응. 아니야?
야, 너 볶음김치 먹을래?
어, 좋아.
난 논알콜은 논알콜도 따라하냐?
아니, 술도 먹지도 않으면서.
내 행태를 찍어놔야지. 얼굴들은 초상권은 보호해드립니다. 내 거에 올려줄게. 아, 올려줄게 내 거에. 우는 언니 슬프다고. 통합 1팀.
동현 PD님 무서워요? 아, 무서운가 봐.
무섭잖아. 말도 못하잖아요.
아, 무섭게 좀 합시다.
예, 아, 그걸 하여튼 요건 표현해야 돼요.
맞습니다.
파워를 충전하세요.
라디오 on power up.